안녕하세요. 네, 미즈톡톡의 설계 프로그램 담당자 보험 가이드 아저씨입니다. 네, 가이드 아저씨와 보험 설계를 직접 산모님들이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태아보험은 설계사에 의한, 설계사를 위한 보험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은 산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첫 보험을 직접 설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가입할 보험을 미리 설계를 해서 직접 엄마 아빠가 원하는 보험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보장들이 있고 왜 이런 보장을 몇 세 만기까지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직접 하나씩 특약별로 선택을 함으로써 나중에 후회를 줄이고 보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전략입니다. 지금부터 가이드 아저씨와 함께 보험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계약. 기본계약은 설계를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선택입니다. 자, 기본계약이 왜 중요하고 어떤 보장을 받는지 지금부터 함께 차트를 같이 보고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계약은 보시면은 별 5개가 되어 있죠? 네, 기본계약이라고 하면 상해 후유장애를 말하는 겁니다. 기본계약은 이 현대해상 굿앤굿 CI보험 전체 특약 약 110개 정도의 특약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특약이고 이거는 특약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기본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계약을 20년나 100세 만기로 할 경우에는 나머지 모든 종속되는 특약이 100세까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30세 만기 또는 80세, 100세까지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20년이나 100세 만기로 기본계약을 해놔야 됩니다. 그럼 기본계약은 보장 내용이 무엇이느냐? 상해로 83% 이상 80% 미만까지 후유장애를 입었을 때 장애 지급률에 따라서 지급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50% 후유장애를 상해로 입었다 그러면 1억 원에 50%인 5천만 원이 나오는 거고요. 3%면 300만 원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80% 미만까지 보장을 받는 거고요. 모든 계약을 종속하는 특약인 만큼 기본 계약은 실비보험을 100세까지 보장받고 싶은 분들은 무조건 100세 만기로 하셔야 됩니다. 왼쪽에 보시면 휴대폰 화면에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애 나오죠. 납입하고 만기 요겁니다. 20년 납 100세 만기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20년 납 100세 만기로 선택을 하시고요. 가입 금액은 1억 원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1억 원을 선택을 해야지 실비 특약도 들어가고 나머지 특약에 제한 없이 보장을 받는 최소한의 금액입니다.